정동원. 단순한 가수가 아닌 차세대 트로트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은 그는 이번 미스터트롯 삼의 새 에피소드에서 또 한 번 관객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예고편에서 보여진 그의 반응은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한껏 자극하며 과연 무엇이 그를 충격에 빠뜨렸을까에 대한 궁금증을 남겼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정동원이 직접 최고의 무대라고 극찬한 순간이 무엇인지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예상치 못한 전개와 감동적인 무대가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데, 과연 정동원이 선택한 최고의 무대는 어떤 모습일지 함께 알아보시죠. 정동원은 미스터트롯 삼 첫 방송의 예선 마스터 심사에서 자신의 독보적인 음악적 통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이엘컨듀의 참가자 문태준이 정동원의 히트곡 여백을 열정적으로 불러 화제를 모았습니다. 문태준의 무대는 정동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그는 곧바로 반응을 보이며 이 곡이 이렇게 잘 어울릴 줄은 몰랐다 고 찬사를 보냈습니다. 정동원은 또한 참가자의 잠재력을 간파하는 세심한 관찰력을 발휘했습니다. 그는 가사가 가진 여백의 감정과 여러분의 목소리가 잘 어우러졌습니다. 기본적인 멜로디와 호흡의 이해가 매우 뛰어났습니다. 라며 따뜻한 격려와 함께 다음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참가자들에게 자신감을 심어주었고, 시청자들에게는 그가 단순한 심사위원이 아니라 참가자들과 감정을 공유하는 음악적 동반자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정동원의 심사는 단순히 노래를 평가하는 것을 넘어 음악을 사랑하는 한 사람으로서의 진정성이 돋보였습니다. 그는 단순히 점수를 매기기보다 참가자들의 노력과 열정을 존중하며 그들의 강점을 적극적으로 찾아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로 인해 미스터트롯 삼는 더 이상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이 아닌 트로트를 사랑하는 이들의 성장 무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특히 자신만의 독창적인 반응과 에너지로 시청자들을 매료시켰습니다. 그는 감정이 깊게 묻어난 목소리로 여러분의 무대가 다음에는 더 기대됩니다 라고 말하며 참가자들뿐만 아니라 시청자들까지 설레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정동원이 단순한 마스터의 역할을 넘어 프로그램의 중심축으로 자리 잡았음을 입증한 순간이었습니다. 미스터트롯 삼에서의 활약뿐만 아니라 정동원은 최근 다방면에서 눈부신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십일월에는 신곡 별표 별표 고리 별표 별표를 발표하며 음악적 성숙도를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케이팝 아이돌 제이디 일의 서브 멤버로 활동하며 새로운 음악 장르에도 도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기에 더해 정동원은 첫 라이브 콘서트 영화 별표 별표 정동원 크리스마스 Mobilization The Movie 별표 별표를 개봉하며 새로운 영역으로의 도약을 시도했습니다. 이 영화는 그의 팬들에게 특별한 크리스마스 선물이 되었으며 정동원의 음악적 여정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정동원은 이번 미스터트롯 삼에서 단순히 심사위원의 역할을 넘어서 트로트의 새로운 세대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가 참가자들에게 던지는 진심 어린 조언과 격려는 단순히 점수를 매기는 심사평이 아닌 음악과 예술을 사랑하는 한 사람의 따뜻한 메시지로 다가옵니다. 티비조선의 간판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삼가 매회마다 놀라운 무대와 참가자들의 성장 스토리를 선보이며 전국적인 인기를 끌고 있다. 특히 지난 방송에서는 정동원의 심사평과 깜짝 반응이 화제를 모으며 다음 에피소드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였다. 프로그램의 핵심 키워드가 된 반전과 감동이 이번에도 어김없이 시청자들을 사로잡을 전망이다. 이번 새 에피소드에서는 또 어떤 놀라운 무대가 펼쳐질지, 그리고 정동원이 과연 어떤 순간에 가장 강렬한 반응을 보였을지 궁금증이 증폭되고 있다. 정동원이 미스터트롯 삼에서 마스터로 등장했을 때부터 이미 프로그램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다. 트로트 신동으로 데뷔해 지금은 차세대 트로트 아이콘으로 자리 잡은 정동원은 단순한 가수에서 벗어나 심사위원으로서도 탁월한 역량을 보여주고 있다. 그의 등장만으로도 시청자들은 열광했으며 그는 음악적 감각과 날카로운 심사평으로 첫 방송부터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특히 정동원은 참가자들에게 따뜻한 격려와 함께 발전 가능성을 엿볼 수 있는 조언을 아끼지 않는 모습으로 눈길을 끌었다. 새롭게 공개될 에피소드에서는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반전과 감동이 기다리고 있다. 제작진에 따르면 이번 회차에서는 정동원이 예상치 못한 순간에 감정적인 반응을 보였다고 한다. 예고 영상 속에서 짧게 드러난 그의 표정과 몸짓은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자극하기 충분했다. 정동원이 이 무대는 정말 예상치 못했습니다 라며 충격을 표현하는 장면은 특히 많은 화제를 모았다. 이는 과연 어느 참가자가 어떤 무대를 통해 정동원에게 이토록 강렬한 인상을 남겼을지에 대한 호기심을 불러일으킨다. 지난 에피소드에서 정동원은 여러 참가자들의 무대 중에서 특별히 감명받은 무대를 선정하며 심사평을 전했다. 그는 참가자들에게 여러분의 목소리가 정말 곡과 잘 어울렸습니다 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하지만 이번 새 에피소드에서는 정동원이 가장 극찬한 최고의 무대가 무엇인지에 대한 관심이 쏠리고 있다. 프로그램 관계자에 따르면 이번 무대는 단순히 기술적 완성도만 높은 것이 아니라 참가자의 진심과 열정이 고스란히 담긴 무대였다고 한다. 정동원은 해당 무대에 대해 가장 감동적인 순간이었다는 심사평을 남겼다고 전해진다.
정동원은 심사 중 다양한 감정 변화를 보여주는 것으로 유명하다. 참가자의 노력에 감동해 눈시울을 붉히거나 독특한 무대를 보고 미소를 짓는 모습은 이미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다. 특히 새 에피소드에서의 그의 반응은 전혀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 터져나왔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다. 예고 영상에서 그는 이건 정말 놀랍습니다 라고 외치며 크게 박수를 치는 모습이 포착됐다. 이는 단순한 노래나 퍼포먼스 이상의 어떤 특별한 요소가 그를 사로잡았음을 암시한다. 미스터트롯 삼의 매력 중 하나는 참가자들의 성장 스토리다. 음악적 기술뿐만 아니라 그들이 무대에 오르기까지의 과정, 그리고 무대를 통해 전달하는 진심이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한다. 새 에피소드에서는 특히 한 참가자가 어려움을 딛고 선보이는 무대가 큰 화제를 모을 것으로 보인다. 정동원은 해당 참가자에 대해 당신의 이야기가 너무 감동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감정이 고스란히 무대에서 느껴졌습니다. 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고 한다. 정동원의 심사 스타일은 독특하다. 그는 단순히 기술적 평가에 머물지 않고 참가자들의 음악적 성장 가능성과 감정 전달력을 중요하게 본다. 그는 과거 인터뷰에서 트로트는 기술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진심을 담아 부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것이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힘입니다. 라고 밝힌 바 있다. 이번 새 에피소드에서도 그는 이러한 철학을 바탕으로 심사를 이어갔다고 한다. 미스터트롯 삼뿐만 아니라 정동원은 최근 다양한 활동을 통해 다재다능한 매력을 선보이고 있다. 그는 신곡 고리를 통해 트로트의 새로운 매력을 보여줬으며 케이팝 아이돌 제이디 일의 서브 멤버로도 활약하며 젊은 세대와의 소통을 강화하고 있다. 더불어 그의 첫 라이브 콘서트 영화 정동원 크리스마스 모빌라이제이션 더 무비는 정동원의 음악적 여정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특별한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다. 미스터트롯 삼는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을 넘어 트로트의 새로운 세대를 이끌어가는 플랫폼으로 자리 잡고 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정동원이 있다. 그는 참가자들에게 단순한 심사위원이 아니라 음악적 동반자로서 다가가고 있다. 그의 따뜻한 조언과 진심 어린 반응은 참가자들에게는 힘이 되고 시청자들에게는 감동으로 다가온다. 이번 미스터트롯 삼의 새 에피소드는 지금까지와는 또 다른 감동과 반전을 예고하고 있다. 정동원의 깜짝 반응과 그가 선택한 최고의 무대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 정동원의 음악적 진심과 따뜻한 시선, 그리고 참가자들의 열정이 어우러질 이번 에피소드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새로운 감동과 이야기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